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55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55장입니다. 찬송가 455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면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12장 35절에서 마지막 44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2장 35절부터 마지막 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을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사랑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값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9원 한 동그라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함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마가복음의 12장의 말씀 우리 함께 묵상하고 예수님의 귀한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예수님께서 서기관들의 그런 외식에 대해서 경계하시라, 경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고, 그리고 물질에 대한 헌금에 대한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기관들을 삼가라라고 38절 위에 보시면은 작은 제목이 붙어 있는데 35절에 보시면은 그리스도와 다윗의 자손이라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다윗의 자손. 어찌 보면 다윗이 시편 110편을 통해서 다윗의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는데, 다윗이 그의 후손을 통해서 메시아가 올 것을 다 알고 그 시를 지었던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그 시를 지었기 때문에 시편 110편에 나와 있는 다윗의 자손, 곧 그리스도를 지칭하고 메시아를 지칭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있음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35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많은 유대인들을 향하여 가르침을 주고 계실 때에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라고 서기관들이 지금 성전에서 가르침을 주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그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셨으며 또한 그 모습, 예수님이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증거하기 위해서 전국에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음을 분명하게 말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서기관들은 여전히 구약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던 율법 선생이었습니다. 그리고 역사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틀렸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분명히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이여라고 이야기하면서 다윗이 그 후손에게 내 주라고 표현하는 것이 온당합니까? 사실은 틀린 말일 겁니다. 여러분의 자녀에게 존대를 하거나 내 주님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사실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110편의 말씀을 통해서 시편의 어떤 글을 썼을 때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라고. 다윗이 이렇게 메시아를 향하여 그리스도를 향하여 내 주라고 표현한 것은 아무리 다윗의 자손으로 온다 할지라도 메시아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주셨다라는 것을 다윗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하게끔 만드는 귀한 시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어찌 보면 다윗과 예수님은 시대적인 간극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분명히 다윗을 향하여 주라는 지칭을 받을 만한 그러한 어떤 인물도 아니었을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땅에 오실 그리스도를 내 주라고 표현하고 있고 그가 곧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중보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이 바로 나의 주님이라고 다윗이 고백하는 것이 오늘 시편 110편의 말씀이기도 하면서 예수님이 성전에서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임박한 죽음 가운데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그 가르침의 모든 것들이 서기관들을 통해서 전달되어지고 있는데 너희들이 그 서기관들의 귀한 말씀을 잘 받아들이긴 하지만 서기관들의 모습을 따르지 말라라고 38절의 말씀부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8절에 서기관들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들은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높은 자리에, 존경받는 자리에 오르고자 하는 사람들이 바로 서기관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떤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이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곧 섬기는 자가 높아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이 진정한 제자라고 한다면 이 세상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거나 또한 존경받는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남을 섬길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있어야 된다라고 오늘 이 외식하는 자, 서기관들의 그런 가르침을 주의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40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질에 대해서 탐내거나 그리고 기도를 길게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겁니다. 나 이만큼 길게 기도해, 기도를 좋아해. 이게 바로 서기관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중언부언하면서 기도를 길게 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얼마나 기도를 잘하는지, 그리고 기도의 모습을 통해서 얼마나 기도를 좋아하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길게 기도하는 것이지 그 기도의 진정성이 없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평가였습니다. 서기관들의 모습 가운데 특별히 오늘 40절의 말씀에 그 받는 판결은 더욱 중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판대 앞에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 심판하실 때에 그들이 받는 판결은 긍정적인 판결이 아니라 오히려 선생이었고 리더였기 때문에 더 받는 그런 책망이 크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목회자와 중직자들에게 주어지는 귀한 말씀 가운데 높은 자리에, 어찌 보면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서열적인 문제에서 높은 위치에 올라갔을 때 우리는 더 경계하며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지키고자 노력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판결이 더 중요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기에 목회자도 또한 교회 안에서 믿음의 선배라고 이야기하는 그 중직자들도 분명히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책망의 말씀을 하실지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이고, 그 책망을 받지 않기 위해서 믿음을 지키고 오히려 낮아지고 낮아짐을 통하여서 더 많은 이웃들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이었고 예수님의 본이었습니다. 41절에서 마지막 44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 헌금함에 두 렙돈을 넣는 한 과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의 두 복음서에는 기록되어져 있지만 마태복음에는 기록되어져 있지 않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 성전에서 앉아서 헌금함 앞에 앉아서 많은 사람들이 헌금하는 것을 직접 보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한 과부의 두 렙돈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오늘 말씀을 강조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던가요? 41절에 보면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지금 저 헌금함 앞에 앉아서 보고 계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구제의 헌금을 드리고 있을 때 어떻게 헌금하는지, 그리고 마음의 중심 가운데 어떤 마음으로 헌금을 드리고 있는지를 예수님이 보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거룩한 백성들이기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던가요? 내 이름으로 모인 그 자리에 두세 사람만 모여있다 할지라도 나는 그곳에 가서 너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겠다라고 말씀하셨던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저 이 자리에 오심으로 끝나실까요? 아니요. 오늘 이 40절의 말, 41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이 이 자리에 오셔서 우리를 주목하실 겁니다. 지켜보실 겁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 가운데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어떤 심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를 보실 예수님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우리가 종교의식을 잘 치루어낼 때 믿음이 좋다라고 스스로가 인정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지금 이 자리에도 오셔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 가운데 어떠한 심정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어떠한 심정으로 기도를 하나님께 올리고 있는지를 보고 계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이 지금 보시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 헌금함에 헌금을 하는 모습을 직접 보고 계셨습니다. 물질이 많은 부자들은 많은 물질을 넣었고 또한 여러 사람들이 물질을 넣는 것을 예수님께서 보셨지만 한 과부가 두 렙돈을 그 헌금에 넣음으로써 그의 모든 생활해야 될 자기의 자신의 모든 생활비 전부를 그곳에 넣는 것을 보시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칭찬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내가 보았는데, 내가 주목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헌금하는 것을 보고 있었는데 이 한 과부만이 자기의 생활비 전부를 넣었고 그리고 간절한 심정으로 헌금하는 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그 어떤 사람들보다 더 많은 물질을 넣었다라고 칭찬의 메시지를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보시지 아니했다면 이런 평가는 이루어지지 아니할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예수님은 오셔서 우리를 주목하고 계시고 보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러기에 어떠한 심정으로 여러분이 기도할지, 어떠한 심정으로 여러분이 예배해야 할지를 분명하게 결정짓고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지금 이 자리에 헌금에 대하여 앉은다라는 그 말씀을 주고 계시는데 지금 이 자리에 좌정하셔서 우리의 심령 하나하나를 감찰하고 계실 겁니다.
이 자리에 올라올 때 어떤 마음으로 올라왔는지, 이 자리에 올라와서 기도할 때, 그리고 우리의 일상 가운데 여러분이 삶의 자리에 놓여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거룩한 교회이기에, 성도이기에 바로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예수님께서 지켜보고 계시고 주목하여 보고 계십니다. 그리함으로써 여러분의 모든 삶이 어찌 보면 하나님의 그 지켜보심과 예수님의 보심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평가되어지고 성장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더 경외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다라고 찬송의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마지막 단계가 무엇이어야 할까요? 바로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것이 진정한 찬송의 가사의 내용이었고, 오늘 말씀 예수님께서 헌금함 앞에 앉아있는 모습이 바로 우리 앞에 앉아 계시는 예수님을 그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눈, 영적인 원리와 영적인 눈이 열려야 될 줄 믿습니다. 다시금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들을 깊은 잠에서 깨워주시고 주님의 성전으로 올라오게 하시며 특별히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다시금 서기관들과 같이 외식한 자의 모습이 아니라 존경받고 추앙받는 자리가 아니라 남을 섬기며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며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주셨음을 이 시간 깨닫게 하여 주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가 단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때문에 복을 받고 하나님 때문에 즐거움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 때문에 고난을 받으며 고난 가운데 이웃을 섬기며 이웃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할 도구가 바로 우리인 것을 바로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에 바로 주관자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항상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무엇을 할 때마다 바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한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게 하시고 이 기억 가운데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섬기며 공경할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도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중심 가운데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하나님만을 모시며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